오늘은 칠 다시 삼 We were happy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영어는 대부분 주어와 동사로 시작한다. 주어 끝에는 은는 이가를 붙이고 동사 끝에는 뭐뭐 다를 붙인다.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 끝에는 을를 에게를 붙이는데 직접 목적어인 direct object에는 을르를, 간접 목적어에는 에게를 붙인다. 그래서 목적어는 두 개로 나뉘어지는 겁니다. 동사만으로 뜻이 불충분해서 보충 설명을 하는 보어가 있다. 주어는 subject의 s, 동사는 서술어랑 같은 의미로 verb의 v, 목적어는 object인데 do 직접 목적어가 있고 indirect object 아이오가 있다. 보어는 complement의 c로 표시합니다. 자, 영어에서 시제라는 것은요, 어떤 일이 일어난 때를 말합니다. 즉, 그 일이 언제 일어났니? 라고 말하는 거고요. 영어는 열두 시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이번에서는 과거 시제를 배우고 있는데 과거 시제는 언제 쓰냐면은 과거의 상태 또는 동작 그리고 역사적 사실을 나타낼 때 씁니다. 동사의 모양은요, 비동사, 일반 동사로 나뉘어서 하겠습니다. 비동사는 am is가 현재형이고요. 과거형은 was, were. 뜻은 뭐뭐이다, 있다, 되다니까 뭐뭐였다, 어디 어디에 있었다, 뭐뭐가 되었다. 그리고 일반 동사는요, 동사 원형에다가 ed, e로 끝나는 동사는 d만 붙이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i로 바꾼 다음에 ed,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면 그냥 ed만 붙입니다. 끝에서부터 확인했을 때 자음, 모음, 자음으로 끝나게 되면 끝자음을 한 번 더 써주고 ed를 붙입니다. 단 더블유엑스와이로 끝나면 그냥 ed만 붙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After coming, 아, 단어 확인하고 갈게요. Sat, sit의 과거 앉았다. Living, living room 거실입니다. Room까지 표시할게요. 다음에 but, 그러나, 하지만, a little, 약간, tired, 피곤한, decided, decide라는 동사 원형에다 d만 붙여서 결정했다. Order, 주문하다. Delivery, 배달. Take, take는 우리 데리고 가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Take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걸리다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여기 take a picture 해서 뒤에 picture이 나오면은 사진을 찍다의 의미니까 참고하세요. 다음 first, 첫째로 우선, arrived, arrive 여기 e까지 끝난 동사 원형에다가 d만 붙여서 도착했다가 되었습니다. Felt, feel의 과거입니다. 느꼈다. Refreshed, 상쾌한. 어, 그리고 then, 그리고 나서 went, go의 과거 갔답니다. Washing up 하면 씻기, 씻는 것 혹은 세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After coming home, my brother and I sat in the living room. 언제요? 자, 집에 돌아오는 것 후에. 그래서 전치사. 여기 after 집에 돌아온 후에 my brother and I sat. 자, 나의 전 and가 지금 나의 남자 형제와 나를 연결하고 있어요. 주인공은 나의 남자 그리고 나까지 주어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앉았다. 어디에 앉았어요? 거실에 앉았습니다. In 전치사입니다. We were happy. 자, 우리는요, were 비동사 are의 과거죠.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행복한 거고 행복한 게 우리죠. 그러면 아, 이렇게 앞과 뒤가 같구나. 우리 보어가 뭐라고 했어요? 보충 설명해주는 단어와 상태나 동작이 같다. 보, happy가 보충 설명해 주는 건 뭐예요? 우리죠. 우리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happy를 보어로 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도 썼지만 보어는 보충 설명하는 대상과 뭐 상태 혹은 동작이 같다. 꼭 기억해 주세요. But 하지만 we were a little tired and hungry. 자, 우리는 뭐뭐였어요? 약간 피곤하고 그리고 배고팠어요. 피곤한, 여기서 and는 tired와 hungry를 연결하는 거고요. 자, 우리가 약간 피곤하고 배고픈 거고요. 배고프고 피곤한 게 우리니까 역시 아, 우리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구나. 그래서 여기를 보어로 볼 수 있습니다. We decided to order pizza. 자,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당연히 무엇을 결정했는지가 궁금하죠? 을을 붙으면 우리 목적어라고 했어요. 자, 우리 여기 to 플러스 동사 원형하면 당연히 이제는 일 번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두 번째로 뭐뭐 하는, 뭐뭐 할. 삼 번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여기서는 몇 번째로 쓰였을까요? 그렇죠. 첫 번째죠. 왜? 피자 주문하는 것을 결정했다. 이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to order pizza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Pizza delivery will take about thirty minutes. 자, 피자 배달은 will take, 걸릴 것이다. 자, 우리 여기서 will이라는 거는요, 조동사예요. 조동사는 무슨 동사다? 동사를 돕는 동사. 그래서 조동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는 항상 뭐가 따라 나온다? 동사 원형. 왜? 동사를 도와주려면 당연히 도와줄 동사랑 같이 짝꿍으로 다녀야지 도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뜻은 뭐뭐 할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자, 피자 배달은 걸릴 것이다. 얼만큼 걸릴 거예요? 약 삼십 분 걸릴 것이다. About은 여기 전치사예요. About의 뜻은 뭐뭐에 관해서, 관하여 란 뜻이 일 번 뜻이 있고요. 두 번째로 지금처럼 뒤에 숫자가 나오면은 대략, 약 이런 뜻입니다. We decide to wash first before it arrived. 자, 우리는 결심, 결정했습니다. 뭐를요? To wash. 자, 씻는 것을. 당연히 여기서 씻는 것을 목적어죠. 우선 씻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언제요? It arrived. 그것이 도착하기 전에. 자, 우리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두 문장이죠. 두 문장이 연결되려면 반드시 접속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 before 전치사, 아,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 나왔습니다. Before는 전치사로 뭐뭐 전에라는 뜻도 있지만 이렇게 주어 동사가 같이 나와서 똑같이 뭐뭐 전에로 해석되지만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다라는 것 알아두세요. 자, 그러면 그것이 도착하기 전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는 당연히 피자겠죠. 피자가 도착하기 전에 우선 씻기로 결정했다 이라고 했습니다. I felt refreshed after washing up. 자, 나는 느꼈습니다. 어떻게 느꼈어요? 자, 상쾌하게 느꼈어요. 그러면 자, 내가 상쾌한 거고 상쾌한 게 나겠죠? 그러니까 refreshed는 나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다 알 수 있어요. 언제 상쾌하게 느꼈어요? After washing up. 자, 씻은 것 후에, 씻기나 씻고 난 이후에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We took many pictures. 자, 우리는 찍었습니다. 뭘? 많은 사진들을. 어디에서요? At the concert hall. 자, 콘서트장에서 전치사 and 그리고 saw them together. 그리고 saw는 see의 과거예요. 봤습니다. 뭘? 그것들을. 어떻게? 함께 봤어요. 그럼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그렇죠. 사진을 같이 본 거죠. Pictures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어가 없는 이유는 그렇죠. 우리가 사진 많이 찍은 거고 우리가 삼, 사진을 본 거기 때문에 주어 we가 여기 생략된 겁니다. We ate pizza. 자, 우리는 먹었습니다. 뭘? 피자를. It was very delicious. 그것은 였습니다. 어땠습니까? 매우 맛있었습니다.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피자죠. 그러면 피자의 상태가 어떤 거예요? 매우 맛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매우 맛있는 이 단어가 피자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니까 very delicious는 보어가 되는 거예요. Then 그리고 나서 we went to bed. 그리고 나서 우리는 갔습니다. 어디로 갔어요? 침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went to bed 하면 자, 자러 가다, 잠자리에 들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영어 한글하고 마치겠습니다. After coming home, my brother and I sat in the living room. 자, 집에 돌아온 것 후에, 집에 돌아온 이후에 나의 남자 형제 그리고 나는 앉았습니다. 거실에. We were happy, but we were a little tired and hungry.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땠어요? 약간 피곤하고 배고팠습니다. We decided to order pizza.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피자 주문하는 것을. Pizza delivery will take about thirty minutes. 피자 배달은 걸릴 것입니다. 약 삼십 분 걸릴 것입니다. We decided to wash first before it arrived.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씻는 것을 먼저. 뭐 하기 전에? 그것, 즉 피자가 도착하기 전에. I felt refreshed after washing up. 나는 느꼈습니다. 상쾌하게. 씻은 후에, 씻은 것 후에. We took many pictures at the concert hall and saw them together. 우리는 찍었습니다. 많은 사진들을 콘서트장에서. 그리고 봤습니다. 그것들을 함께. We ate pizza. 우리는 먹었습니다. 피자를. It was very delicious. 그것은 매우 맛있었습니다. Then we went to bed. 그리고 나서 우리는 갔습니다. 침대로. 그래서 우리 이번 과에서도 지난 칠 다시 이와 마찬가지로 동사의 과거형, 과거 시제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